아이고, 나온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단야입니다. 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연습하러 왔는데 어, 스튜디오가 지금 꽉 찼습니다. 다른 가수분들이 열심히 연습하느라고 이제 제가 연습할 장소가 없어서 잠시 휴대폰을 켰, 켰습니다. 어, 제가 휴대폰을 사 년째 쓰고 있어서 좀 화질이 좀 구릴 수가 있어요. <laughs> 중간에 막, 어, 가끔 배터리도 나가고 맛이 가요. <laughs> 음, 요즘에, 어, 뭐 코로나가 장기가 되다 보니까 많이 힘들지만 많이 힘내시고요. 어, 음, 저도, 음, 힘내고 또 좌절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어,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티비조선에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뭐 이렇게 해서 트로트가 붐이잖아요. 요번에 미스트롯 투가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음, 나이가 사십오로 제한을 걸어놔서 제가 아이고 못 나갑니다. 나이 제한 풀어주면 안 될까요? 너무 안타깝고 서럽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 기회를 많이 주고 또 젊은 친구들이 잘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 그 친구들이 잘 돼야 모든 게 잘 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열심히 해왔는데 이제 여전히 이제 무명, 음, 음, 그런 네, 실력 있는 가수분들이 주위에 몇몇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기회가 없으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그냥 나이 제한만 좀 풀어놔서 기회를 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laughs> 그냥 제 생각이에요. 아이고, 저의 마음이에요, 그냥. <laughs> 그렇지만 요즘에 힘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신청을 한 지 한 달이 됐어요. 그동안 일반 계정이었는데 아, 이제 유튜브로 수익을 좀 창출해 보겠습니다라고 한 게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신청을 한 건데요. 그동안에 커버를 했던 가수분들의 팬분들께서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늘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임영웅 씨 팬, 김호중 씨 팬, 송가인 씨 팬, 박서진 씨 팬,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가 늘어나는 거 보니까 요즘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에 저, 어, 그냥 지인이셨고 저의 오리지널 팬분이셨던 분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계속 단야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힘이 됩니다. 단야의 노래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요즘에 가장 핫한 작곡가님, 음, 알고 보니 홍수상태 씨의, 아이고 이게 자꾸 떠요. 알고 보니 홍수상태 선생님의 어, 아버지의 흰꽃이라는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굉장히 유능하고 젊은 작곡가가 써준 태양의 여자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음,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사랑해 주시고, 어, 오래되었던 제 노래 사랑한다고 말해요. 여기서 살자 몰랐습니다. 깎아주세요 라는 노래도 있어요. <laughs> 많이 음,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단야도 또 음, 다른 곳에 아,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또 인사드릴게요. <laughs>